풀어요. 네, 다 풀 수 있어요. 피그툴 박스 확장 프로그램. 아까 에듀블록 피그툴 박스. 예. 그걸 확장 프로그램에 가보면 교수님의 좋아하는 이 확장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선택적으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겁니다. 얘들 토론회 수업시킬 때 얘들이 낯설어 하거든요. 자기 남의 목소리 막 이런 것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요즘 공부하러 어디 가서 하고 있죠? 카페 가는 이유가 뭘까요? 적당한 노이즈는 뇌 활성화거든요. 이건 뭘까요? 무슨 소리라고? 백색 소음이에요. 백색 소음에 이런 라운지를 틀어주면 카페 소리가 들리거든요. 예. 좀 세게 틀어주면 주변에서 이런 노이즈가 들리니까 자기 음성에 대해서 주저없이 막 얘기할 수 있겠죠. 예. 백색 소음. 적당한 노이즈는 토론과 브레인의 활성화예요. 예. 혹시 잠 안 오신 분들 유튜브에 백색 소음 자장가 치면 5분 내로 주무십니다. 재밌어요. 연구실에 계셔도요. 그렇지 않나요? 네, 재밌잖아요. 그 다음, 예, 조금만 더요. Small PDF예요. 이걸 쓰고 계시죠? 뭘까요? 이제는 paperless 시대잖아요. 종이를 주고받는 세상이 아니고 이제 다 PDF를 주고받는 세상이잖아요. 이게 어느 강연장에 갔는데 그 교수님의 PPT가 너무 좋아요. 교수님 그것 좀 보내드릴 수 있어요? 아, 보내드릴게요. 받아보니까 뭐예요? PDF예요. 관계없습니다. 여기서 PDF를 PPT로 돌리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문서는 나가는 순간 내 거 아니에요. 암호까지 다 풀어요. 그 대신 뭘 해야 될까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하려고 합니다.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나의 모든 콘텐츠에는 뭐가 가야 될까요? 워터마크가 들어가야 돼요.
이해될까요? 모든 나의 콘텐츠에는 워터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학생들에게 레포트 낼 때도 종이 레포트 받지 마시고요. PDF로 컬러로서 받되 거기에 못 끌고 오게끔 너의 워터마크 넣어라. 너 책임질 거냐? 네. 워터마크. 요 small PDF 하고요. 워터마크는 우리가 외국에 여행 가면 달러 주면 싹 비춰보잖아요. 이 정도 아니지. 보일 듯 말 듯 거기에 진실이 들어가 있는 거죠. 로고죠. 그럼 하나 해볼까요? 대체적으로 이제 워드 많이 쓰잖아요. 워드에, 자, 워드에 문서 다 만들죠. 혹시 교수님들 하나 보겠습니다. 학생들한테요, 종이로 레포트 받지 마세요. 그리고 잘 보지도 않으십니다. 연구실에 쌓아놓지 마시고요. 네. 그냥 PDF로 받고요. 그 대신 여기에 가보면 여기 색상이 있어요, 없어요? 페이지 색을 조금 뭘로 좀 넣어라 그러면 컬러풀해지잖아요. 같은, 예. 그리고 여기에 워터마크가 있어요. 그러면 밑에 사용자 지정 워터마크에서 그림으로 넣을 수도 있고 텍스트로 넣을 수 있는데, 제가 여기에 저의 이름인 미남을 넣어보고요. 색상 투명도 줄이지 않겠습니다. 그대로 빨강색으로 보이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남 보여요, 안 보여요? 이걸 투명도로 내려주면 본 문서에 지장되지 않을 정도의 보일 듯 말 듯. 특히 학교에 보직하고 계신 교수님들은 직원들 자리 이동에 기한을 누가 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반드시 기한할 때 처음 초안자에 이 워터마크를 넣게끔요. 예, 그리고 교수님의 모든 자료도 나갈 때 내 워터마크 반드시 넣어서 나간다 해도 누가 풀어도 다음에 디지털 트랜스퍼 할 때는 다 누구 건지 찾아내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나의 콘텐츠 이제 보호받아야 되고요. 예, 여기에 뭘 넣어야 된다? 반드시 워터마크 넣어야 된다. 그러면 한글에서는 워터마크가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에서는 여기가 있었어요. 한글에서는 워터마크를 어디다 넣을까요? 한글에서는 인쇄 부분에서 인쇄될 때 뿌리고 나가는 거예요. 예, 인쇄될 때요. 이해될까요? 아래 한글은 미리 잡는 것이 아니고 인쇄 명령책에서 인쇄에 한번 뿌리고 나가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모든 나의 콘텐츠 워터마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특히 학생들에게 워터마크. 마지막 이제 정보의 시대입니다. 정보.
정보는 어디서 싹쓸이 하고 있죠? 교수님, 정보는 어디서 싹쓸이 하고 있죠? 구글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체크하고 있어요. 그렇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근데 제가 오늘 우리 교수들 앞에서 3시간 여기 서 있어도요, 제가 검색하지 않아도 제가 찾고자 하는 지금 카테고리는 저한테 계속 mailing이 옵니다. 이제 정보를 찾고 검색하는 세상이 아니고요, 큐레이션 시대예요. 맞춤 시대. 그 맞춤이 구글에 올라가는 순간 저한테 mailing 해주는 기가 막힌 세상에 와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에게도 레포트 낼 때 그 전공 분야에 지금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구글 알림이를 통해서 레포트 받아보는 것도 어떨까요? 괜히 지나간 거 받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교수님들도 수업 들어갈 때 어떻게 돼요? 교수님이 창조한 이 컨텐츠를 오늘 수업 들어가기 전에 아침에 싹 한번 보고 들어가서 오늘 뉴스처럼 얘기해 주는 거, 이게 얘들한테는 상당히 호기심 있는 아이스 브레이킹이다 보입니다. 한번 볼까요? 구글 알림이. 자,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벌써 제 카테고리가 많이 있어요, 없어요? 네. 3D 프린팅부터 제가 관심 있는 카테고리가 여기 구글에 다 올라가 있죠. 네. 그러면 이러한 제목 신종우 교수라고 하는 뉴스가 뜨는 순간 저한테 mailing이 오는 거 한번 볼까요? 저희 네이버 계정을 한번 가보면요. 네이버에 메일을 가보면, 자, 지금 보실까요? 다 구글 알림에서 왔어요, 안 왔어요? 제가 아침 4시 반에 일어나서 구글 알림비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제가 특허를 내는 방법이 여기서 냅니다. 여기에 많은 뉴스를 보고 오케이. 세계적인 석학들이 세상의 트렌드를 여기서 다 얘기해 주잖아요. 이걸 보고 저의 삶의 특허로 같이 연결합니다. 예. 하나 볼까요? 여기에 대학 교육이 하나 떴어요. 오케이. 대학 교육에 어떤 뉴스가 있을까? 딱 뜨니까 대학 교육에 관계된 것이 떴어요, 안 떴어요? 이 중에서 이게 좋네? 라고 띄워놓고 아침에 이걸 다 읽어볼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잘 보십시오. 이게 내가 찾는 좋은 자료다라고 한다면 보고 오늘 아침에 다 매일력을 못하기 때문에요. 상단에 뭐가 있죠? 잘 보십시오. 구글 확장 프로그램에서 클리어가 있어요. 클리어를 눌러주면 광고가 다 떨어져 버리고요. 깨끗하게 제가 찾는 정보에서 옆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요? 저의 에버노트 디지털 노트에 클리핑 해버려요. 이래놓고 제가 지방 강의 갈 때 기차 타고 갈 때 짝퉁 시간에 제가 보석처럼 모아놓은 제 콘텐츠의 DB에서 제가 다시 재가공하고요. 흐름성을 보는 거예요. 구글 알림. 특히 자녀들, 집에 자녀들 반드시 구글 알림이 쓰게 하세요. 부모들이 애들의 미래를 얘기해 줄 수가 없거든요. 예, 부모 관점이 아닌 실시간에 우리 자녀나 학생들이 생각하는 그 카테고리를 구글 알림에서 공유받아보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정보 검색 아닐까요? 검색은 시간과 바운드, 언어의 제한적이 있어요. 그렇지만 구글에서의 이 옵션의 선택은 이 초가속화 세상의 흐름성에 한 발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기 화면 잠깐 볼까요? 2011년에요. 3월 1일에 제가 영상을 올릴 데가 없어서 나름 찾았던 2019년도 3월 1일이 현재 회원수가 3,200명인데요. 우리 대학 학생들은 500명도 채 안 됩니다. 다 외부 쪽이에요. 그리고 여기 자료가 현재 69,000개입니다. 교수님들 데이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정년할 때까지 여기 데이터가 모아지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빅데이터를 돌려보려고 합니다. 예, 이게 어마어마한 자원이 아닐까요? 여기에 올라가 있는 십몇만 개의 데이터를 gathering을 해서 빅데이터 분석해보고 교육의 트렌드에 대한 책을 많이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교수님들 콘텐츠도 얘기했고요, DB도 얘기했고요, 디지털 literacy 역량도 얘기한 겁니다. 예, 여기에 하나만 더 말씀드려볼까요? 다른 대학의 전공 교수님들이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교수님, 어떻게 카페를 관리하는 게 우리과 애들이 교수님 플랫폼에 가서 많이 있죠? 이걸 보면서 저 나름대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이제 전국의 동일 과목 교수가 더 필요할까?
묶어져 있고 온라인의 세상에 한 명의 스타 교수가 어떻게 돼요? 온라인을 다 지배할 수 있는 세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멀리 있지 않습니다. 대학의 생존이거든요, 지금. 예, 대학의 생존에 나의 생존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제가 드리고 싶은 제언은 나의 콘텐츠를 브랜드 확장해 놓을수록.